양 팀에는 수많은 스타급 선수들이 즐비하지만 한국 팬들에게 가장 관심의 대상은 단연 쇼헤이 오타니였습니다. 현재 엠엘비를 대표하는 최고의 슈퍼스타인 오타니는 일본 선수지만 한국에서도 가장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인천국제공항에서 LA다저스 전세기가 도착한 후 선수들이 입국장에 나타날 때 기다리던 한국 팬들의 환호성이 가장 크게 터진 것도 오타니가 아내와 함께 모습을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오타니도 한국에 대한 강한 기대감을 나타내는 인터뷰를 남겼는데요. 오타니는 한국에서 경기를 갖는 것을 계속 생각해왔다며 일주일 정도를 머물게 될 한국에서의 생활이 기대된다. 훈련과 경기를 열심히 하면서도 한국 관광을 즐기고 싶다고 언급했고, 오타니는 자신이 고등학생일 때 한국을 찾았던 적이 있다며 그때 해외의 다른 국가를 방문한 것이 대만과 한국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mlb 선수로 다시 찾은 한국의 특별함을 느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타니는 입국했을 때와 기자회견장에서 헤어스타일이 달라져 한국 미용실에서 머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짧으면서도 멋진 스타일이어서 이른바 K미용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에겐 너무나 익숙한 밤거리와 밤문화가 낯선 서양인들이 많은데요. 치안이 좋은 곳에 있는 다저스와 파드리스 선수들도 모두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저스 선수들과 와이프들은 명동 길거리 음식과 지하철도 타는 등 자신의 핸드폰으로 찍어 추억을 남겼는데요. 그런데 영상이 다저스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라가자 많은 팬들이 반응이 갈리고 있습니다. 한국을 경험한 외국인들은 지하철도 탔어. 한국은 정말 안전하다는 반응과 한국을 경험하지 못한 외국인들은 어떻게 밤에 지하철을 탈 수 있어? 골목길을 돌아다닐 수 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상당히 깨끗한 것으로도 외국인들에게 유명한데요. 특히 스크린도어가 미국인들에겐 신선했습니다. 평상시에는 닫혀 있으나 열차의 도착에 맞추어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안전과 소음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살기 좋은 뉴욕 지하철엔 쥐와 다양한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우리나라도 일부 있겠지만 밝고 깨끗한 지하철에 아웃맨의 놀란 표정이 드러납니다. 현재 미국에선 아예 매장을 쓸어가는 강도 범죄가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무도 대응하지 않고 있으며 경찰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선 비싼 물건들 올려두고 화장실을 간다던가 비싼 물건을 사고 쇼핑백을 그냥 들고 다녀도 아무도 훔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미국 전역에서 이런 일들이 사회 문제로 번지면서 치안에 구멍이 생겼습니다. 일명 건법의 나라로 총기를 소지하고 있음에도 막무가내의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데 자신을 방어하는 무기 하나 없이 밤거리를 활보하고 자유롭게 길거리를 다니면서 쇼핑을 했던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와이프는 한국을 떠나기엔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선수단은 최근 해외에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K-뷰티에 주목하면서 LA다저스 선수 윌 스미스의 아내 카라 스미스를 비롯한 십여 명의 선수단 아내들은 서울의 한 뷰티 매장을 찾아 정말 특별한 날이라는 소감을 덧붙이며 즐거움을 나타냈습니다. 결과적으로 성공적인 개막과 전 세계의 한국을 제대로 알린 이벤트였습니다. 거기에 야구팬 약 육억 명이란 인구에게 엄청난 속도로 확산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대한 환상을 가진 외국인들이 대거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다음부터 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한국을 찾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난주 서울은 온통 메이저리그 열풍으로 번졌는데요. mlb 이천이십사 시즌 정규리그 개막 이 연전 서울 시리즈를 위해 방한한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선수단이 서울 곳곳을 누비면서 한국 문화를 즐기며 그 매력을 소셜미디어를 통해 발산하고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명동 야시장으로 이동해 길거리 음식 K-푸드를 맛보고 경복궁 등 전통 공간에서 K컬처 멋과 얼을 전 세계 야구 팬들과 공유하고 있어 세계 팬들이 한국을 찾고 싶다는 댓글이 달리고 있으며 엄청난 우리나라 홍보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선수 아내들은 K-뷰티 성지인 매장을 단체로 찾아 한아름 쇼핑을 한 사진을 올리기도 했는데 인근 피부과에서 피부관리도 받은 것으로 전해지면서 지난해 서울관광재단이 관광 목적으로 서울을 두 번 이상 찾은 외국인 오백 명을 대상으로 서울을 다시 찾은 이유를 물었더니 일 위가 음식이 맛있어서, 다음이 쇼핑할 곳이 많아서, 날씨가 좋아서 등으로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메이저리그 선수와 가족들도 즐기고 있었습니다. 다저스 선수들이 숙소가 있는 여의도 인근 오 호선 지하철을 타고 명동으로 가 밤거리 문화를 즐기는 사진과 동영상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다저스 선수들은 탕후루를 비롯해 치즈와 칠리 맛이 섞인 회오리 감자, 문어, 호떡, 핫도그 등 길거리 음식을 먹으며 감탄했고 밤거리가 이렇게 치안이 좋고 밝아서 놀랐다며 한국의 음식 또한 너무 즐거운 맛이라고 전했는데요. 파드리스 선수들 역시 김하성의 안내를 따라 서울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으며 파드리스의 투수 머스그로브는 김하성은 이곳에서 우리의 관광 가이드 역할도 도맡고 있다며 좋은 장소들을 소개해주고 예약 등을 앞장서서 해주고 있다고 말했고 선수들 역시 김하성의 고향에 함께 해보니 너무 즐겁다. 모든 문화 하나하나가 정말 신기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kbo 엔씨 다이노스의 제비어 스크럭스가 육 년 만에 다시 한국을 찾으면서 이천이십사 메이저리그 개막식에 대한 방송과 한국에 대한 생각과 문화를 알려주면서 미국 전역으로 방송을 송출했는데요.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 두 시즌 동안 엔씨에서 활약했던 스크럭스는 이천이십 년 시즌 은퇴하고 해설위원으로 진로를 바꾸면서 한국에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것도 이 제이의 커리어 덕분이었는데요. 기존 외국인 선수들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스크럭스가 트위터에 올린 영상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모든 팬들이 자신의 앞에 음식과 맥주를 올려놓고 즐기는 문화에 한국은 상당히 편리한 것을 추구한다면서 함께 즐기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우리나라는 무려 바베큐존이라는 곳도 있으며 가족과 함께 고기도 구워 먹고 텐트와 돗자리에서 즐겁게 야구를 관람할 수 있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일본 선수들이 대거 한국으로 개막전을 치르러 오면서 일본 중계진도 가까운 우리나라를 찾아 함께 즐겼는데요. 미국 프로야구 개막전 서울 시리즈를 위해 한국을 찾은 일본 중계진이 중계 도중 경기장 먹거리를 소개해 화제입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스포츠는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이천이십사 mlb 서울 시리즈 경기를 생방송으로 중계했는데요. 일본에서도 엘에이 다저스 소속 오타니 슈헤이, 야마모토 요시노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소속 다르비슈 유 등 자국 선수 여러 명이 이번 서울 시리즈의 출전에 관심이 높았고, 무엇보다 이번 서울 시리즈 일 차전과 이 차전은 각각 스포츠계 역사상 역대 최고 계약 금액으로 엘에이 다저스에 이적한 오타니의 이적 후 첫 경기이자 mlb 역사상 가장 비싼 투수로 알려져 기대감을 높인 야마모토의 mlb 데뷔전이기도 했습니다. 일본 중계진은 경기 중계 도중 이 같은 관전 포인트뿐 아니라 한국의 야구 경기장 문화도 소개했는데요. 특히 이십일 일 차전 중계에서 중계진은 떡볶이와 크림새우 등 고척돔 먹거리들을 직접 먹어보였고, 해설자로 함께한 일본의 전 야구선수이자 지바 롯데 감독을 맡았던 이구치 다다히토는 중계 헤드셋을 쓴 채 크림새우를 집어먹으며 맛있다는 듯 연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야구장의 먹거리 문화를 소개한 건 엔에이치케이 중계진뿐만이 아니라 앞서 뉴욕타임스도 지난 십구 일 서울 시리즈를 앞두고 한국의 독특한 야구 문화를 소개하며 야구장별 독특한 길거리 음식 문화를 소개했으며, 뉴욕타임스는 떡볶이, 족발, 맥주를 좌석에 반입해 먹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고기를 직접 굽는 바베큐존이 있는 구장도 있다며 한국이 스포츠를 즐기는 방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한국을 찾았고 모두 좋은 추억을 만들고 돌아가 우리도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메이저리그도 한국에서 개막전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한국에 대한 좋은 호감을 다시 한번 느낀 것인데요. 이로 인해 다시 한번 한국에서 개막전이 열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끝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